제가 말씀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는 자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다윗은 누구도 주목하지 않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순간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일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조건으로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부어주고 붙잡아야 실제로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이 기름을 부어 왕이 될 것이라고 했다면 이제부터 다윗에게 펼쳐지는 미래는 승승장구해야 합니다. 다시 골리앗을 이길 때만 해도 그럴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을 기다린 미래는 무엇입니까? 사무엘상 18장 29절에 보니까 사울은 다윗의 대적이 되었다고 합니다. 한 나라의 왕이 그를 시기하고 미워함으로 다윗의 미래는 이제 죄인이 되어 쫓겨다니는 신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런 과정을 허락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왕 대신 그리스도의 예표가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목적은 다윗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렇게 그 과정을 걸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겪으면서 다윗은 더욱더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확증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다윗이 재능이 있어 하나님은 다윗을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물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 달란트를 하나님이 사용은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자랑할 만한 조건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합니다. 중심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전 인격 속에 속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우리의 중심은 언제든 틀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하지 않는 진리를 붙잡아야 됩니다. 아무리 대단한 일을 해도 중심이 틀어지면 사울처럼 타락할 수 있습니다. 사울이 왜 다윗을 시기하고 미워하게 됐나요?
사무엘상 18장 28절에 보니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는 거 보고 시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미움과 시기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과 다윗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시편 26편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의 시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양심을 단련하소서. 말씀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시편 139편 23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다윗은 왜 이런 기도를 했을까요? 시험은 내가 누구의 힘으로 사는지도 증명이 됩니다. 시험이 오면 내 중심이 드러나죠. 시험이 오면 나의 믿음이 드러납니다. 다윗은 자신의 중심이 지금 하나님에게 있는가 아닌가를 확인하기 위해 나를 시험해서 내가 무엇으로 사는지를 보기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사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울 역시 처음에는 자신을 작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왕이 된 후 사울의 중심이 틀어졌고 하나님은 그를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다윗을 보고 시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내 속에 세상이 가득 차면 하나님은 작아집니다. 그러나 내 중심에 하나님이 가득 차면 세상 것이 작게 보입니다. 여러분 중심에 하나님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순간에도 당신의 자녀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분을 신뢰함으로 세상 앞에 당당히 오늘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나에게 맡기신 사명을 생각하며 순종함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기도합니다.